이봐 친구. 어이.
저 말입니까?
그래 친구. 어떤가 파리의 첫날 밤이.
글쎄요. 파리의 첫날 밤이라. 달빛 아래 파리의 낭만, 이 순간이 내게 얼마나 행복한지 상상도 못할걸. 어제까지 난 혼자였네. 어떤 믿음도 단지 나 혼자만의 생각. 가끔 외로워서 하지만 이제 난 친구가 있어. 함께 싸워줄 친구가 있어.
오 친구야, 내 곁에 있어줄 친구, 슬픔도 함께 나눌 친구, 우리 우정 영원하리.
예전에 난 정의만이 가치 있는 거라 생각했던 적이 있어. 이젠 바보 같은 생각, 너를 만나고 난 알았어.
아니야?
지키고 싶은 게 또 있다는 걸.
오 사랑, 내 가슴 두근거려 사랑, 널 품에 안고 싶어 사랑, 우리 사랑 영원하리.
오 사랑,
오 친구야, 내 곁에 있어줄 친구, 슬픔도 함께 나눌 친구, 우리 우정 영원하리.
난 행복해.
달타냥을 위하여!
윈터 백작님,
이사벨, 이사벨, 이사벨! 내 아내 어디 있나? 내 아내 어디 있어? 난 내 아내를 진심으로 사랑하네. 하지만 누군가 나보다 더 내 아내를 사랑한다면 차라리 내가 죽겠네.
윈터 백작님!
떠나게! 만일 내일 또다시 무대에 오른다면 소품 대신 이 진짜 총을 장전해 두겠네. 목숨인가 사랑인가 선택하게.
목숨인가 사랑인가 선택해야 하네. 피해갈 수 없는 선택, 생각조차 못했어. 나 자신도 몰랐었던 내 사랑의 진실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어. 하지만 목숨 걸 만큼 그녀를 사랑했었나. 혹시 자존심 때문에 난 선택한 건 아닐까. 난 한 여자의 포로일 뿐, 사랑에 잡힌 포로일 뿐. 그대 위해 나 여기에 그대와 약속한 시간 내 목숨 버릴지라도 마지막 노래라 해도 당신의 아픈 가슴을 어루만질 수 있다면.
너 없는 세상 미련 없어. 나 그대만을 사랑했소. 내 죽음으로 증명하리라. 사랑했어.
콘스탄스!
달타냥!
오! 오! 쉣! 오! 오! 쉣! 오! 놓쳤어요! 콘스탄스와 철갑을 쓴 남자가 납치당했어요.
총사대 보고해야 하지 않을까?
아니, 우리끼리 움직인다.
나 이번에 징계받으면 딱 정직인데 이러다가 나 또 해적질이나 해먹고 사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난 안 할래.
이봐.
난 빼.
이봐.
아, 난 안 해.
콘스탄스! 기다려! 내가 꼭 구해줄게!
언제 우리가
두려워한 적 있나?
함께 있는데
주저할 이유 없어.
지켜야 할 게 있다면
오직 전진뿐. 함께 싸우자.
후회 없이
아무리 강한 적도
올 테면 오라 그래.
셀 수 없이 많은 적도 까짓 것 쓸어버려. 함께 있는데 뭐가 두려워.
함께 싸우자 하나 되어.
우리는 거칠 게 없다.
함께 싸우자 하나 되어. 절망이 우리들을 굴복시킬지라도 우리 싸우자 하나 되어.
우리가 함께라면 두려울 게 뭐 있나. 정의도 또 사랑도
지켜야 할 게 지킬 게 있다면
전진하면 돼.
앞으로 가자.
우린 하나.
우린 하나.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다. 비록 감춰져 있을지라도
함께 싸우자 하나 되어.
세상 거짓말 속에 모두 타락했어도
우리 서로 믿으며
오직 정의를 위해
싸우자.
우리는
하나.